약간 아이디가 딱 리니지 하다가 오신 분 같네. 어디 가나 싶었어요, 저도. 자, 그래도 암호가 형님보다 좋다고. 그 말이 안 되는데? 진짜요? 마이티어 방금 끼셔가지고 방어 많이 올랐어요. 예. 감사합니다, 날씨 형님. 또 마이티어 주셨네. 자, 간만에 책작 가볼게요. 책작. 책작 제가 또 좋아하는 작업인데. 형 1자신가? 형님 1자에 10자예요? 템은 약간 10자던데. 10자 써야겠다. 아, 세리트검을, 아! 자, 형님들 이제 세리트검 이걸 받으면요, 세리트검을 낀 상태로, 자, 세리트검이 붉은색이 되도록 끼고 작업을 해줘야 됩니다. 좋은 말 했어요, 방금. 끼고 이제 갑니다. 끼고 티오고 위주로 잡으시면 됩니다. 티오고 한 10마리 이상 잡아야 되는데 몇 마리 잡아야지 볼게요. 일단 2마리 잡았고요. 제가 한번 세어보겠습니다. 예, 세리트검 3마리 잡았고요. 4마리, 5마리, 6마리. 붉은색으로 변하거든요. 자, 형님들 붉은색으로 변했습니다. 보이세요? 칼색. 지금 6마리 잡았는데 붉은색 변했네요. 신기하네. 빨리 변했네. 보이세요? 붉은색으로 변했죠? 마법으로 잡아도 검색깔이 변합니다, 형님들. 자, 붉은색으로 바뀌었어요, 지금. 안 보이시나 보네. 어두워서 잘 안 보이시죠? 이제 들어가면 됩니다. 붉은색으로 바뀌었기 때문에 세리트 누르고, 자, 이렇게 세리트 검을 주면요, 이제 혼돈의 숲에 가줍니다, 이제. 예. 자, 마음의 준비가 됐으니 갑니다. 세리트 검을 이렇게 NPC한테 주면은 이렇게 혼돈의 던전 1층으로 옵니다. 가보겠습니다. 렛츠기리. 일단 1층부터 3층 가서 작업을 많이 하거든요. 예. 자, 일단은 문서부터 먹어보겠습니다. 강준치랑 이런 거 먹으시나 보. 좋았어.
자, 가보겠습니다. 자, 눈 크게 뜨시고 백오거 찾으시면 되거든요. 자, 여기 보이네요. 백오거. 자, 2층 문서 이렇게 먹어요. 자, 2층 문서 먹고 이거 한 타임 기다려줍니다. 고기가 진짜 많으시네요. 보자. 자, 황봉은 형이 안 드시는 게 좋고요. 일단 정리를 좀 해드릴까 하는데 좀 나중에 이거 비잉도 좀 세팅해드리고 해야겠네. 은어는 이거 진짜 이거 내 퍼치도 이게, 아, 이거는 먹어도 좀 괜찮긴 해요. 이게 3분 동안 HP 10 러드 뭐 이건 냅둬 되겠네. 자, 원래 저 이거 버리거든요. 이건 일단 버리시고, 이거 일단 그랩 포션 있기 때문에. 강성호도 이거 형님 버리시고요. 제가 시리로 드리겠습니다. 예, 요렇게 있으면 될 것 같고. 오케이. 일단 요렇게 된 것 같네요. 자, 2층 가고 또 3층 가는 것까지 다 찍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형님 곧 있으면 축지법 배울 수 있겠네. 자, 여기 가셔가지고 2층 문서를 눌러주세요. 그러면 2층으로 옵니다. 이런 식으로 똑같이 또 3층도 가볼게요. 축지법이 덱스 아마 200대 배울 수 있거든요. 조금만 더 올리시면 배울 수 있겠네요. 그리고 또 그랩 또 필요하신 분 계시면 또 미녀 동생이 그 또 회복 그거 마스터라서 그런가 만들 수 있나 보네. 회복 맞나? 그랩이? 아, 미꾸라지 먹고 하면 되네. 꿀팁 감사합니다 형님. 축지도 내 배워드려야겠네. 아, 이티바그구나 그랩이. 오, 확인. 자, 여기서도 형님들 눈 크게 뜨고 105고 찾아보세요. 105고 100.
야, 이거 미녀 동생이 그토록 원하던 드슬이네. 결혼 퀘스트 보상. 근데 티오가 없네. 아니, 그 105가 없다. 안 보여요? 맞죠, 형님들? 백오가 안 보입니다. 야, 이거 어두워가지고 형님들, 그러니까 눈 좀 침침하시면 이거 좀 찾기 힘들겠는데? 백오고. 아, 미꾸라지가 그래 포션이라 중복 안 돼요. 맞아요. 찾았다. 아, 백오고 마법사네요. 자, 1회 초급도 먹고. 형님 지식 읽으셨네? 오, 나름 좀 읽으셨어. 1회 해보고 초급이랑 떴습니다. 3층 문서가. 좋습니다. 아, 그럼 미꾸라지 먹고 하는 게 낫겠네. 오케이, 오케이. 좋습니다. 자, 이거 또 한타임 기다려 볼게요. 좋습니다. 3층까지 스무스하게 갑니다. 그 게임 소리가 형님들 좀 들려야 되기 때문에 소리 좀 올려드려요. 그 다음에 형님 여기 책작은 레벨 170까지 들어올 수 있기 때문에 어느 정도 레벨 됐을 때는 카오 하시고 작업하는 게 좋아요. 왜냐면 이게 작업하다 보면 레벨이 오르거든요. 쩌렙이라서. 그걸 참고하시면 되겠습니다. 170 이제 1부터는 못 들어와요, 여기. 예. 못 들어와요. 저 같은 경우는 이걸 퍼치랑 러드 다 버리고 이제 민물장어 쓰긴 하는데, 예, 요건 냅두겠습니다. 아, 그럼 잠시나마 이거 뭐 즐기시면 돼요, 형님. 아, 레벨업 하시면 이제 조금 이제 즐기시면서 하다가 이제 레벨업 되면 이제 못 오는 거고. 3층 왔거든요. 이제 본격적인 작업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간만에 3층 와서 긴장감이 오집니다, 지금. 제일 인기 있는 곳이 아마 여기죠. 문 열려있네요. 아마 이거 몹 사냥하신 분들이 생각보다 많아가지고 아마 또 싸움이 일어날 수도 있거든요, 형님. 누가 혹시 먼저 칼질을 한다 그러면 대응을 할까요? 아니면 쌩 깎아요? 예. 예? 여기 패스하라고요? 안 바쁜데 저? 저 할 거 없어요, 형님. 예? 여기 레벨 170까지 올 수 있어요, 날씨 형님. 그래서 쩌레 캐릭 있으면 그걸로 올 수 있어요. 내가 쩌레 캐릭 하나 있어. 형님 이거 그냥 캘 거요? 아니, 나 괜찮은데? 할 거 없어가지고.
아니 이거 본주 형님, 그 형님 여기 작업하는 거 보기 싫으신 거죠? 아, 저는 오히려 형님 이거 작업 형님 캐릭 빌려서 좋은 거죠. 왜냐면 저 할 거 없어요 형님. 백 튀고 잡으면 되죠 이거. 형 근데 얘가 그 좋은 거 주는 거 맞죠? 과연 1회 맞뜨면 레전드. 복 받으신 분. 아, 귀환 문서 꽝. 요거 누르면 귀환됩니다 형님. 아, 방금 잡은 거 그거 잡으면은 이거 1회만 주는 거예요. 맞죠 형님들? 방금 얘가 1회만 주는 거 맞죠? 맞지요? 방금 잡은 애가. 잘 기억하시면 되겠습니다. 구름열 형님. 예. 그 다음 목령 형님은 자러 갔나? 잘 사람이 아닌데. 3층 백티그 요거 잡으시면 되고, 저거 잡으면 이제 다 이제 이거 잡몹들은 잡을 필요 없고 빠지면 돼요. 저거 잡으려고 하는 거예요, 책작이. 재수 좋으면 1회 마스터도 뜨고, 근데 잘 안 뜨지. 자, 이렇게 온 김에 3층에 그 레어 몹을 다 잡아볼게요. 아, 석화 쓰면 여기는 못 잡아, 형님. 여기 못 잡아도 돼요. 자, 아이, 그럼 형님. 어차피 이거 우리 형님들도 약간 잔잔하게 지금 보는 거 좋아하니까 이 형님 거 내가 아싸 확 정리를 해주자 형님들. 인정? 내가 세팅 야무지게 해줄 테니까. 조금 이따 세팅하자. 아, 근데 진짜 헬파트긴 하네. 근데 이것도 형님이 해골곰 만드실나? 만드시면 또 맞아. 자, 두 군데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고기류를 일단 밑에 놔두고, 그 다음에 시안이오를 이렇게 정리하고, 그 다음에 아싸리 기속템을 맨 위에 몰빵시키는겨. 내가 정리하는 방식인데, 기속 딱 기속 뭔지, 오, 기속 아니네. 기속, 기속은 딱 몰빵해 여기. 기속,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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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기속은 기속 위주로 이렇게 해주고, 나머지는 없죠. 빼고 이거 팔아야 돼 형. 이거 안 쓰거든. 상점에 해야 돼 이거. 요거는 기속이 아니네. 하지만 여기 이렇게 깔끔하게 놔두고, 이렇게. 형님이 근성은 없으시구나. 이거 팔자. 이건 내가 상점 팔고 연방용 가지고 있고. 오케이, 대충 됐네요. 이것도 팔았고. 1층 문서 이것도 필요 없어. 돌만. 이것도 기속이네. 자, 여기가 아마 불 마법사 있는 데인데, 여기서 얘가 아마 그걸 겁니다, 형님들. 파지도 주고, 전에 해골 수정군가 그거 줬었어요. 제 기억에는. 찾아보겠습니다. 요거는 약간 작업용이시고, 레벨용은 약간 근성템도 있긴 하거든요. 근데 뭐 초반에는 근데 잘 오르더라고요. 나중 가면 약간 좀 답답한 구간이 있을 수도 있지만, 예. 야, 근데 찾았다. 생각보다 존나 야야. 쭈구리. 아, 미녀 동생아, 혹시 너 그 해골 몇 시까지야? 해골 계속 무한이야? 그거 푸는 거? 너가 유명하긴 하구나. 시청자분이 카톡으로 물어본다. <laughs> 너 해골 언제까지 푸는 거야?
자, 꽝. 아, 그래요. 궁금한 거 많이 물어보세요. 아, 파지도 나와요. 자, 꽝. 이거 정할고로 팔아버릴게요. 일단 가면. 자, 일단 한탄, 여기 한 탄만 잡아보고, 그 다음 뉴트작도 있는 거 보여드리고 갈게요. 아, 500 찍고 인트 올려볼까 고민 중이라 오블 못 맞추겠다고요? 아, 이제 보통 인잡캐로 넘어가는 코스로 가시는 거구만. 그죠. 근성 셋이라고 형님 자기 보시고 매물 알려주시면 제가 한번 견적 때려드릴 수 있거든요, 형님. 요거 이제 코츠문 딱 있으시네. 신기하게. 요건 있으신데 일반 템도 근성 셋이라 있으면 좋아요. 지금 요거 끼고 레벨업 하시나 보네. 보니까. 빼고고는 팔고 연방 요거는 내가 가지고 있으면 좋아요. 이건 뭐 나중에 쓰실 수도 있을 것 같고. 해골 저렇게 이렇게 놔둬야겠다. 깔끔하게 안 팔고. 대충 그래도 이게 정리 잘 됐죠. 깔끔하게 이렇게 정리하시면. 요건 팔고, 왕관 플러스 이것도 필요 없는데 또 주셨는데 요거는 약간 내가 가져갈게요. 어차피 형 자리도 없고. <clears throat> 사탕 플러스도 있고 이렇게 깔끔하네요. 아까보다 훨씬 낫죠. 보기 형님들. 아, 다업바 분다 형님은 두 달 했는데 500 못 찍었고, 한바 형님은 500 넘었다 하고. 그렇죠. 500 찍기가 요즘 힘들어요. 꼬장 때문에. 좋습니다. 형님 정리 깔끔해졌죠? 인정? 개 깔끔해졌다. 인정? 초급도 이거 상점에 파시면 팔아야 돼. 이거 팔아보고 이것도 얘도 팔아. 아, 딱 요렇게 요렇게 요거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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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요거지. 깔끔하게 정리가 됐어요. 요거죠. 솔직히 요 두 개 필요 없거든요. 팔아붙고 이것도 좋습니다. 아, 문 열렸네요. 우유 냉장고에 안 넣었다고 갈굼당했다고.
강할만한데? 왜 안 넣었노? 자, 형님 일단은 본지 형님이랑 우리 형님들 어떠십니까? 존나 깔끔하게 정리해놨어요. 인정? 이거 이제 팔 것들. 요까지 팔 것들. 정리 깔끔하죠? 에? 아까는 약간 좀 뭔가 그게 약간 뭐랄까 좀 어지러웠는데 지금 약간 정리 나름 한 거예요, 형님들. 예. 이것도 할 거고. 예. 아, 스타일 딱대로. 예? 깔끔하죠? 예? 헤헤. 아, 아머가 100이 더 높다고요? 오, 여기 왜 그러냐면 공템을 끼셔서 그래요. 공템. 자, 형님 잠시만. 아, 스팽이 방어커요.
스핑은 나중에 기목 졸업하고 이제 끼면 좋은 게 방어가 높고 전주도 있어가지고 이제 좀 방어가 좀 되죠. 자, 눈 크게 뜨고 보겠습니다. 여기는 뭐냐면 제가 알기로는 흑마법 있는 애거든요. 여기는 제가 기억하기로는. 자, 가보겠습니다. 눈 크게 뜨시고 스핑 3. 스핑 3이 이게 아머가 50 올라요, 형님들. 자, 근데 이제 유튜브가 채팅 없긴 하네. 자, 제가 혹시나 몹 지나쳤으면 얘기해주세요. 보자, 보자, 어디 보자. 기목은 형님 스트 한 500까지 치시면 될 것 같아요. 500까지, 요즘에 500까지 올리기도 힘든데 500까지 치신다면 정말 잘한 거예요. 야, 내가 왜 이렇게 몹을 못 찾냐. 500. 야, 마법사죠, 형님. 근데 왜 안 보이냐?
찾았다. 그림자고 또 뭐야? 형님 그림자고 처음 본다. 뭐야 얘네. 그림자고 뭐요? 나 처음 본다. 그거 테스트 해보고 싶네. 김옥원 저 몽영 형님한테 물어보면 돼요. 제 방에 이제 다양한 전문가분들 계십니다. <laughs> 기술 전문가. 스트 하나 500까지 어떠세요 형님? 450에서 500까지 어때요? 근데 근성셋 사셔야 될 텐데, 왜냐면 아마 엄청 오래 걸릴 거예요. 근성셋 껴도 빡세요. 왜 이렇게 몸이 없냐 근데 여기. 내가 못 찾는 거야 지금? 맞아. 좀 꼬장 때문에 답답하시면 400까지 하셔도 돼요 형님. 예. 제가 드워프녀 그거 전에 키운 거 있잖아요. 그거 약간 스트 400까지 기습에서 하고, 아 저는 오히려 기습에서 400 전에 졸업했어요. 짜증나가지고. 예. 야 근데 왜 없냐 형들아. 나 지금 쟤 계속 한 바퀴 도는 거야 지금? 내 눈이 지금 안 좋은 건가? 찾았다. 예, 흑마사 매표. 석화거네. 과연 템 줄까? 자, 꽝! 요렇게 잡으면 됩니다 형님. 요렇게 요 세 둥지를 잡으시면 됩니다. 여기, 여기, 여기. 예. 여기는 석화 안 쓰시면 못 잡아서 여기는 안 가셔도 돼요 형님. 아, 꼬장 심해요 형님. 자 형님 일단 내려가서 또 다른 것도 보여드릴게요. 작업 인정? 아, 이 재단에서 써야 되네. 이거는 그냥 버리시고 귀한 문서는 마을로 갑니다. 마을 가서 이 형님 거 좀 세팅 좀 해줘야겠다. 뿅.